여러분들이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36강을 할 거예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와 자주 쓰이는 표현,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볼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뭐에 대해서 왔죠? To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내용적인 용어다. 그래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쓰이되 얘가 특정하게 정해져서 쓰는 게 아니라 문장 안에서 현의 얼굴을 갖는다. 동사. 명사도 쓰고 명사 자리에도 쓰고 형용사 자리에도 쓰고 부사 자리에도 쓰면서 그 각각의 역할을 한다. 라고 해서 글 안에서만 얘네들을 판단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왔어요. 자, 이제 36강은 그런 to 부정사의 행위의 주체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일단 여러분들하고 A를 먼저 가볼게요. 지금 보니까 he decided, 그는 결정했다. 동사죠. 무엇을 결정했죠? To study, 공부하는 것을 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to study는 것을 이라고 해서 decide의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목적어로 쓴 거죠. 목적어니까 무슨 용법이다? 그렇죠. 명사로 쓴 거겠죠. 자, 우리 여기다가 명사라고 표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쌤이랑 똑같이 필기 한번 해보세요. 해외에서 공부하는 것을 하기로 결정했지만 이 부분은 decide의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자, 이번에는요. I want you, 나는 네가 to finish 뭐예요? 끝내기를 원한다. 너에 대한 보충어로 너를 원하되 너를 원하는 게 아니라 네가 끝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얘는 목적 보어가 되잖아요. 보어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이 또한 목적 보어로 쓰는, 보어는 명사, 형용사, 전명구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명사라고 봐도 되고 형용사라고 봐도 되고 보어 자리에 쓰는 그런 용법으로 쓰는 거죠. This report, 이 리포트를 by Friday. 금요일까지 이 보고서를 끝내기로 원해. 자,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우리가 명사적인 용법에서 봤던 거예요. 뭐예요? It is important. It은 뭐라고 한다? 그렇죠. 가주어라고 하죠, 우리가. 네, 진주어는요. To protect our environment예요. 그러니까 중요한데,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 우리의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다. 네, 그런 말을 했어요. 자, 지금까지 이 부분은 우리가 봐왔던 문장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 밑에 보면 이제 우리가 보지 못한 패턴들이 나온 거예요. 뭐냐 하면 쌤이 지금 잠깐 얘를 죽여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죽이잖아요. 그럼 보세요. It's strange 이렇게 돼 있어요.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It's strange, 낯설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죠? 이상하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보니까 이 it은 가주어인 거죠. 지금 네, 전부 다 가짜들입니다. 진짜는요. To die without any reason. Any는 어떤. 여기서 any는 어떤. Reason은 이유. 어떤 이유도 없이 without 뭐뭐 없이 맞죠? 자, 이런 것도 한번 네, 모르면 써보시고요. 어떤 이유 없이 죽는다는 건 정말 이상한 일이죠. 죽음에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이유 없이 죽으면 네, 해부를 해보죠. 그죠? 우리가 부검이라는 걸 해보죠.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누가 죽었어요? 누가 죽었는데 이상하다라고 할 때 그 누가가 뭔 거예요? 고래들이 아무 이유 없이 죽어서 해변으로 떠내려온 거예요. 이상하죠? 자, 그래서 고래들이라고 할 때 우리가 쓰는 표현이 뭐예요? 네. 아이고, 이런. 이거. 이거. 네. 뭐예요? 아, 이거예요. 고래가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쓰냐면 죽는 것이 이상한데 누가 고래가라고 할 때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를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냅니다. 목적격은 명사는 그대로 목적격이 똑같고요. 대명사는 he는 him, she는 her, we는 us, I는 me, you는 you, they는 them 이렇게 되겠죠. 예. 그 다음 it's necessary 하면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뭐가요? To see a doctor. 의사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누가 볼까요? 예, for Christy가 아픈가 봐요. 그러니까 크리스티가 의사의 진찰을 받는 건 반드시 필요합니다라고 할 때 어떻게 쓰면 크리스티가 보는 것이가 돼요? For 플러스 크리스티라고 쓰면 돼요. 자, 이번에는 한번 볼까요? 조금 형식이 달라요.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일 때만 의미상의 주어를 쓰느냐? 그렇지 않아요. 보세요. The problem, 그 문제는 was difficult. 여기까지 뭐예요? 그 문제는 어려웠다. 맞죠? 그런데 보니까 아, to solve 이렇게만 쓰면요. 쌤이 이것도 한번 죽여볼게요. 우리 이런 거 많이 봐왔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한번 죽여볼게요. 그러면 그 문제는 어려웠다. To solve 그럼 뭐예요? 해결하기에 어려웠다. 어려운이라고 하는 형용사를 수식했어요. 그럼 to solve는 뭐죠? 해결하기에 어려웠어요. 네, 얘는 해결하려니까라고 하는 부사적 용법에 그것도 특히 까지고 들어가면 이유예요. 어려운 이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그 문제는 내가 풀기엔 어려웠다. 아니면 내 친구가, 아니면 내 동생이 풀기엔 어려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 어떤 상태에서든지 명사든 부사든 뭐가 돼요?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풀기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네, for me를 to solve 앞에 쓰면 되는 거예요. 반드시 진주어로 쓰는 애들 앞에만 온 게 아니에요. 그죠? DE의 패턴에만 오는 게 아니라 FG의 패턴에도 와요. 자, this is the article. 이것은 기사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뭐예요? 어떤 기사예요? 네, 쌤이 이것도 이것도 한번 싹 지워볼게요. 자, 이것은 기사입니다. 그런데 읽을 기사입니다. 자, 보세요. 읽을 무슨 용법이죠? 앞에 있는 기사는 명사잖아요. 명사를 수식했어요. 그렇죠. 얘는 형용사죠. 형용사가 A, adjective의 약자예요. 쌤이 한번 살짝 써볼게요. 이게 품사를 얘기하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이 앞자를 따는 거예요. 자, 형용사적인 용법이에요. 그런데 이 기사는 누가 읽기 어렵다라고 할 때 그 누가를 네가 읽긴 좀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해서 그걸 써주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for you라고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적이든 부사적이든 형용사적이든 그 앞에 행위의 주체를 나타낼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런데 그 모양이 어떻다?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낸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면 뭐 그렇게 특별히 어려울 게 없어요. 지금 실제로. 이 부분 보이죠? 이 이야기는 is hard, 어렵다. To believe, 믿기에 어렵다. 자, 어려운 이유죠. 그럼 이 to believe는요, 부사적인 용법이에요. 그 중에서도 뭐예요? 어려운 이유를 나타내. 이건 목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누가 믿으려니까 어렵다? 아, 내가 믿으려니까 어렵다면, 자, 이 for me는 뭐예요? 의미, 아, 위에 써 있네요. 그죠? 네. 여기죠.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돼요? 내가. 이렇게 되겠죠.
믿기 어렵다. 그러면 여기까지면 참 좋겠어요. 그런데 영어 그 진주어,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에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 보세요. 자, H를 먼저 볼게요. It was nice. Nice? 어때요? 멋져요. 하, 쟤 굉장히 nice해. 물건에도 붙이지만 사람의 성격에 nice를 붙이면 착하다는 거예요. It was nice. 근데 뭐야? To help the old lady. 자, 저 할머니를 도와주는 건 아우, 착했어. 그런데 누가 도와줬냐고요? 그가 도와줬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for him이라고 써야 된다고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of를 썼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I도 볼게요. It was foolish. Foolish는 바보 같은이에요. 자, 바보 같고 어리석은 건 사람의 성격에 대한 부분이에요. 넌 왜 이렇게 바보 같니? 자, 아우, 좀 바보 같은 놈. 이런 식으로, 아, 어리석은 친구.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걔의 품행이나 태도나 성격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뭐가 어리석었냐? To make such a mistake. 그런 실수를 한 거예요. 야, 그런 실수를 해? 아, 그거 어리석다. 어리석었다. 시험 봤는데 그런 실수를 했어? 이거 어리석었어. 너 너무 어리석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품행과 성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누가를 얘기할 때 그때 너가를 얘기하고 싶으면 for you를 쓸 것 같은데 of you를 쓴다는 거예요. 자, 이제 봅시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부분을 필기를 다 하면서 따라오고 있죠. 자, 일단 오른쪽에는 쭉 긋고요. 여기까지는 사람의 성격, 성품을이라고 쓰세요. 그러니까 지금 어느 자리가? 이 자리가. 예. 요 자리가 형용사 자리죠. 그쵸? 자, 여기가 형용사 자리예요. it 다음에 예, be동사가 나오고, 자, is나 was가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는데, 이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 성품을 나타내는 형용사. 뭐예요? Nice, foolish, wish 등등등. 더 많이 있지만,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의미상의 주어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지 않고 of 플러스 목적격을 쓴답니다. 뭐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for 플러스 목적격을 기본으로 해요. 대부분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을 나타낸 것보다는 아닌 그런 상태가 그런 형용사들이 훨씬 많으니까 기본은 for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그런데 유독히 한 부분 형용사가 사람의 성품이나 성격 등을 나타낼 때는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쓴다 라고 하는 걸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위로 한번 올라가면 보세요. It was nice예요. 지금 보니까 형용사가 뭐예요? Nice예요. 위에는 뭐예요? Hard예요. 다르죠? Hard는 어려운이에요. 어려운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이야기잖아요. 이야기가 어려워, 쉬워. 그거는 사람의 성격은 아니잖아요. 이야기잖아요. 그럴 때는 안 써요. 그런데 사람이 어떤 거예요? To donate money. 돈을 기부하는 건 사람이잖아요. 돈을 기부한 건 착했어. 근데 누가 돈을 기부했어요? 그녀가라고 할 때는 자, 우리는 뭘 써줍니까? 예, of를 써줍니다. Of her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는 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For 목적격, 그 다음에 of 목적격. 그런데 쓰임상으로 보면 어떻다? 아, 월등하다. 얘가 월등히 많다. 그러니까 of에 대한 특수성을 알려준 것뿐입니다. Of 플러스 목적격에 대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쌤하고 해야 되는 단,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진짜 중요한 이 행위의 주체를 나타내는 방법이 for 플러스 목적격, of 플러스 목적격을 to부정사 앞에 쓰면 얘네들은 누가 이 행위를 하느냐, 누가 이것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 이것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걸 가장 중요한 부분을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뭘로 써요? 명사로도 쓸 수 있고 형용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죠. 확장이죠. 자, 그럼 이제 오른쪽 B로 넘어와서요. 자주 쓰이는 to부정사 표현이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지금. 무슨 말이 나왔어요? 자주 쓰이는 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예, 자주 쓰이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안 나겠네요. 근데 이러면 시험에서 자주 만나겠네. 이런 친구들 있어요. 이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거 꼭 써놓으세요. 어디에서? 글 속에서. 예. 또는 뭐예요? 말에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주 쓰이는 to부정사의 표현이니 여러분들이 글을 많이 봐도 금방 익힐 것이고 말을 많이 하는 친구를 만나도 금방 익힐 거예요. 그런데 둘 다 아니면 얘는 어렵겠죠. 자, 보세요. Enough 다음에 to부정사가 왔어요. 무슨 얘기냐면 Paul is rich예요. 그럼 Paul은 어때요? 부자입니다. 그런데 자, 쌤이 여기서 읽어볼게요. 자, 얘 뺐어요. 지금 뭐라고 써 있어요? 부자예요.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아, 잠깐만요. 쌤이 이거 빼볼게요. 와우 하고 빼볼게요. 그럼 이제 이거 뭐가 돼요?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 To buy a luxury car 뭘까? 부자라고 보는 이유예요. 아주 사치스러운 차를 살 정도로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보니까 부자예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 그걸 살 정도의 부자예요. 이렇게 되니까 부자라고 보는 이유예요. 그런데 그럴 만큼 충분히 부자예요. 이렇게 얘기할 때 enough로 rich를 수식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enough의 위치가 어디라는 거예요? 지금? 예, to부정사 앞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enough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 할 만큼 충분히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해서 enough to부정사는 뭐뭐 하기에 뭐뭐 할 만큼, 이것도 하나 써놓을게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삐리리하다. 여기는 당연히 형용사가 올 거예요. 형용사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지금 보니까 Paul is so rich, 매우 so that 우리 하고 왔죠. 매우 부자여서 그래서 어떻다? 그래서 he can buy a luxury car. 사치스러운 호화로운 차를 살 수 있다. 벤츠 살 수 있다. 페라리 살 수 있다. 막 이런 거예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 밑줄 한번 그어놓고 문제 풀이할 때 꼭 참고로 해서만 푸세요. 지금은 우리는 자주 쓰이는 to부정사인데 그러면 쌤, 이런 rich enough to buy가 자주 나온다는 거네요. 예, 자주 나와요. 자, 보세요. I have enough money. 이번에는 뭐예요? 얘가 충분히라고 하는 여기서는 부사였거든요. enough가. 그런데 여기는 형용사예요. 충분한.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충분한 돈. 나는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보니까 뒤에 또 뭐예요? To buy a luxury. 살. 그러면 자, 보세요. 쌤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첫 번째 이 to buy는 뭐예요? 그렇죠. 얘는 부사적으로 쓴 거예요. 이유, 부자라고 보는 이유라고 본 거고요. 얘는 명사를 수식했잖아요. money는 명사잖아요. 살 충분한 돈이니까 얘는 뭐예요? 그렇지. 얘는 형용사적으로 본 거예요. 쓴 거예요. 본 거긴 쓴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 그러면 앞에 천천히 왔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렇지. to부정사에 명사, 형용사, 부사를 익혀야 이제부터 속도가 나고 이제부터 재미가 붙기 시작하는 거죠. 이해가 되니까. 앞에 내가 본 걸 아니까. 뭔지 알겠죠? 자, 이번엔 두 번째요. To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와요. I was too tired to read the book yesterday. 얘는요. 자, 이때는 너무해요. 얘가. 자, 너무. 자, 그럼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쌤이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 to를 싹 이렇게 지워봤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I was tired. 나는 피곤했어요. 근데 보니까 왜? 뭐 하기에 피곤했어요? 게임을 하기는 안 피곤했어요. 그 책을 읽으려니 피곤했어요. 읽기에는 피곤했어요라고는 피곤하다고 보는 뭐예요? 근거 이유가 되는 거예요. 자, 그 책을 읽기에는 너무 피곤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너무를 쓸 때 뭘 쓸 수 있는 거예요? Too를 쓸 수 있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이렇게 앞에서 뒤로도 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1번, 이렇게 2번 두 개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1번은 읽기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얘는 읽기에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얘는 뭐뭐 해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네, 못, 못, 부정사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피곤해서 그 책을 어제 못 읽었다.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읽기에 부사적 이유, 하나는 부사적 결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쌤이 요거를 1번이라고 하고 요거를 2번이라고 이렇게 바꿔 놓을게요. 자, 그럼 말은 뭐로 바꿀까요? I was so tired. 자, 아까는 so rich에서 할 수 있었다면 요번에 so tired에서 couldn't read the book. 그 책을 읽을 수 없었다로 바꾸겠죠. 자, the bag, 그 가방이 있어요. Too expensive예요. 자, 쌤이 여기서 또 요거 바꾸고 없애봐야죠. 자, 이거 없애볼게요. 이렇게 없앴어요. 그 가방은 너무 비싸서 그러면 사지 못했다. 1번. 아, 2번. 그 다음에 1번은 사기에 너무 비싸다. 1번. 너무 비싸서 사지 못한다. 2번. 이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to부정사 앞에 행위 주체를 쓰고 싶으면 누가 사는데, 누가 사는데를 쓰고 싶으면 뭐라고 하면 돼요? 그렇지. For me 이렇게 하면 돼요. 내가 사기에는 너무 비싸다. The bag is so expensive. 너무 비싸서 I cannot buy. 똑같죠? 그러니까 자, 이 문장들은 이제 어떻게 바꾸냐를 되게 중요시 여길 것 같지만 그런 건 다 시험 때 쓰려고 하는 짓이고, 자, 우리는 자주 쓰는 to부정사 표현이 뭐가 있었어요? 두 개밖에 없었어요. enough to부정사, to to부정사. 맞죠? 요 두 개를 익히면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 3번은 그런 거에 비해서는요. 자, 쓰임은 현저하게 빠집니다. 얘는 얘네들에 비해서의 쓰임은 아주 현저하게 별로예요. 쌤 빼주고 싶기도 해요. 자, 보세요. They seem. 자, 그들은 보인다. 어떻게 보인다? To need help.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보인다. 보세요. Seem은 이형식 동사고요. 이형식 동사의 seem은 예, 보호를 필요로 하는데 보호는 명사 형용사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seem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 보세요. He seems. 그는 이형식 동사잖아요. 그는 보여요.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To be very kind 뭐예요? 매우 친절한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seem 다음에는 당연히 보어가 나오는데 네, to부정사를 보어로 쓸 수 있으니까 쓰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이런 문들을 만날 수 있어요. It seems that, it seems that. 자, 이거를 그냥 넘어간 친구들은 그래서 볼 때 이걸 어떻게 볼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소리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옆에 쌤이 한 것처럼 아마도 뭐뭐인 것 같다로 그냥 단어로 외우는 거예요. It seems that they need help. 그들은 아마도 이렇게 들어가세요. 그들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 같다. It seems that he's very kind. 아마도 그는 매우 친절한 것 같다. 이렇게 보는 단어예요. 요걸 이렇게 바꾼다라고 하는 건 의미 없고요. Seem 다음에 to부정사를 잘 쓴다는 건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어요. 그거 알고요. 밑에 있는 it seems that은 단어로 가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수업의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grammar 별표 3개 하시고 아, 이것도 말의 패턴이에요. It 다음에 take가 나와요. It 다음에 cost가 나와요. 그 다음에 목적격이 나오고 시간이 나와요. 그럼 봐봐. 이때는요. 이렇게 되는데요. 그다음에 her과 me를 지워볼 거예요. It takes. 그것은 걸린다예요. 뭐라고? 그것은 걸리는데 10분이 걸리는 거예요. 어떻게 된다고요? 10분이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목적어라고요. 10분 걸려요. 그런데 안 돼요.
자, 뭐 하는데? 지금 이거 가주어고요. 이게 가주어예요. 자, 그 다음에 주어예요. 학교에 걸어가는 데에는 10분 걸린다. 이렇게 얘기해요. 잘 보세요. 이게 to부정사잖아요. to부정사잖아요. 그러면 내가 걸어가면 어디다 뭘 써야 돼요? to부정사 앞에 for me to walk to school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그렇게 쓰지 않고요. 10분 앞에다가 그냥 목적격을 써버려요. 그러면 이건 그녀가 이렇게 돼요. 이게 되게 특이하죠. 또 워낙 많이 나와서 쉽게 가요. 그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구야? 걸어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걸어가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주어요. 걸어가는 데에는 뭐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요. 얼마나? 10분 걸린다. 이렇게. 참 특이하죠. 자, it cost예요. 그것은 비용이 든다예요. 자, 이거 뭐예요? cost는 뜻이 뭐예요? 비용이 얼마 얼마 드는데 $30는 그것은 뭐예요? 30달러가 듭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가주어예요. 예, 진주어예요. 그럼 to get to the airport. 그러니까 뭐예요? 공항에 도착하는 거죠. 택시를 탔나 봐요? 아니면 버스를 탔나요? 지하철을 탔나요? 공항에 도착하는 데에는 30달러의 비용이 듭니다. 근데 누가 가죠? 만약에 내가 가요. 그러면 요 자리에 for me, 내가 공항에 가는 데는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cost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써요? 이렇게. 그럼 이게 뭐가 되냐면 내가예요, 이게. 이게 내가 오 이렇게 해가지고 아 가는 것에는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쑥 가가지고 30달러가 듭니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쌤이 문법의 이론의 설명을 마쳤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연습 문제로 나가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남았어요. 이거 뭐지? 다음 거네요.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은 자, 이제부터 이 문장들을 이론을 다 빼고 읽는 거예요. 읽고 해석을 해서 아, 이런 말이구나, 이런 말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A, B, C, 그 다음에 D, E, F, G, H, I, 그 다음에 뭐예요? 예, 넘어가서 1에 A, 그 다음에 C, F, 2에 B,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D, E, 그 다음 뭐예요? Upgrade Your Grammar 1번, 2번까지를 쭉 문장을 읽으면서 해석을 해서 그냥 그 해석이 나한테 자신 있게 다가오면 그때 연습 문제를 풀면 왔답니다. 왔다. 말로 접근하면 연습 문제가 말로 느껴지고 그런 말을 복습하면 여러분들은 그냥 잘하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